이렇게 갤럭시 노트 7에 대해 미국 정부기관이 나서서 사용 중단 권고를 내리면서 세계 굴지의 전자업체인 삼성전자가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 같은 이례적인 조치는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이른바 외국 기업 때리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윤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8일 미국 연방항공청에 이어 미국 소비자안전위원회가 갤럭시 노트7 사용 중단 권고를 내놓으면서 각국 항공사들도 잇따라 기내 사용 금지 조치를 내리고 있습니다. 리콜 사태의 파장이 확산되면서 세계 1위 스마트폰 업체인 삼성전자는 국내외 시장에서 적지 않은 타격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미국 정부가 내놓은 이런 조치들은 통상 이루어지던 처리 방식과 매우 다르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 연방항공청이 여분 리튬 배터리를 수화물에 넣지 않도록 권고한 적은 있지만, 특정 업체의 스마트폰에 대해 구체적인 조치를 내린 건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사용 중지를 공식 권고한 나라도 리콜이 결정된 10개국 가운데 미국이 처음입니다. 일각에서 미국의 외국 기업 때리기가 다시 불거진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 배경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토요타 자동차 급발진 리콜 사태로 원인을 놓고 첨예한 대립이 있었지만 결국 900만 대 규모의 리콜이 이루어졌습니다. 거액의 적자를 내면서 신뢰성에도 타격을 입은 토요타는 자동차 판매 대수 세계 1위 자리를 내놓아야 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2006년에도 발화 문제를 들어 소니의 리튬이온 배터리 팩에 대해 소비자 가전 분야에서 최대 규모인 960만 대 리콜 조치를 내렸습니다. 소니는 시장 경쟁에서 밀리며 이 사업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자발적인 리콜에도 미국 정부가 이례적으로 강경 대응에 나서면서 이번 사태의 추이에 산업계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YTN 신윤정입니다.